지금 시작되는 이들과 이는 연결 중. 과학은 지금 쌈뽕하게 작동 중. 파워 파워 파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진다, 예보. 이거? 이걸로 말해야 돼?
음.
야, 해. 자, 각자의 미션 각자가 바뀌고. 자, 연유하고 이백지 씨는 자, 영도대교 쪽으로 해가지고 다대포 쪽을 갈 거고, 자, 저 흑연하고 이렇게 다시. 자, 생크림 씨는 자, 남포대교 쪽으로 갑니다.
좀 우리 좀 많이 늦어.
맞아, 맞아.
우리 다, 다대포에서 다시 보자.
어이, 지도.
오케이.
길 어떻게 가지?
내가 영도대교까지 가는 길은 알거든?
응.
일단 거기까지는 가자.
그래.
근데 알고 봤더니 남포대교 쪽으로.
미션 알려줄까?
어?
미션 알려줄까?
어, 어, 맞다. 우리 미션 보여줘야 되는데.
저는 이거예요. 토스트 사 먹기. 저는 일, 요거입니다.
안 나오는데? 뭐라?
아무 음료수를 산 다음 바로 원샷 때리기.
야, 이거 탄산삼회짜 레전드인데.
미친 것 같아. <laughs> 정말 레전드다.
이 미션은 지인에게 전화해서 기간 중에 할만한 미션 달라고 신청하기 총 세 번 동안 해야 됩니다.
자, 저는 이제 옆 친구에게 밥 사주기입니다.
나중에 밥 사줄.
아, 이렇게?
어이, 지도. 빨리.
기다려봐.
어, 화면 안 보여, 선글라스. 아, 그냥 안 보이는 거였구나.
영도대교 저기 맨 앞에 있는데. 너, 이제 시작이라는 게 더 힘들어.
맞아. 아, 할 수 있어.
저희는 지금 영도대교를 걷는 중이고요.
이쁘지? 영도대교 자주 왔는데.
그러니까. 아, 근데 쟤네들 가는 방향 보면 남항대교 쪽이 아니던 것 같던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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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그거면은 좀 충격적일걸?
예, 저희는 이 엘리베이터를, 엘리베이터를 타고 남포대교 쪽으로 올라갑니다.
남항대교야, 임마.
남포가 아니었구나. <laughs> 아, 남항대교였구나. 엘베로 갈래? 계단으로 갈래?
엘베를 타야지, 임마.
아, 노제. 짜잔. 엘리베이터가 부였네. <laughs> 어떤 녀석한테 전화를 해볼까?
오케이, 여기서 한번 클리어.
자, 님들아, 저의 첫 번째 미션은 지가, 지나가는 외국인한테 길 묻기입니다.
대체 이 길은 외국인 나올 수가 있냐?
몰라. 뭐 안 나오면은
외국인 나오려면 남포로 가야 되잖아.
안 나오면은 큰일 나는 거지 뭐. 솔직히 말하게 외국인이 안 나올 것 같아. 외국인이 안 나옵니다. 미션을 다시 주소.
뭔데?
님들아, 미션이 더 빡세졌습니다.
뭔데?
번호 따랜다.
아이, 미친놈아. 우리가 벌써 이렇게까지 다 왔네요.
자, 예배 탑니다. 전 따라하는데 어떻게 하지?
아닌가? 몇, 몇만 보 걸을까? <laughs> 고, 고민된다.
약간 예상 좀 해볼까? 몇만 보 정도 나올지?
어, 한 십이만 보?
십이만 보?
<laughs> 어때?
아, 나는 팔만 보.
팔만 보? 어, 한 육만 보?
육만 보.
어, 이 정도?
오케이.
여보시오. 야, 솔직히 할만한 미션을 쳐내놔라, 미친 거사. 오케이, 끊어.
미션 뭔데?
팔굽혀펴기 삼십 회.
어디서 하게?
해수욕장, 해수욕장에서 팔굽혀펴기 삼십 회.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열아홉, 스물,
야, 잠시만. 아,
삼십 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열 개 더 해야 돼. 빨리 끝내자.
오케이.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마지막에 좀 건성하긴 했는데.
자, 무슨 미션이에요?
자, 미션은 여기 송도 해수욕장 근처에서 물을 사가지고 그 물로 물병 세우기 해가지고 방금 연락한 친구한테 사진 보내기.
오케이.
자, 가자.
음.
네.
자, 미션 수행하러 출발해봅시다.
가자, 가자.
물 좀 마셔놔라. 오케이.
자, 몇 분 만에 성공할 수 있지? 야, 됐다. 야,
오케이.
어?
왜?
십 빠졌네.
어? 자, 지금 이 이름표가 없어졌습니다.
우리 이거 하고.
자, 저희는 또 다른, 제 또 다른 미션 한 개 받았고, 그 미션 내용은 스톱워치 칠 초 딱 멈추기입니다. 노잼인데? <laughs> 노잼인데?
어이구야.
오늘 콘텐츠에서 먹는 거는 좀 자유로운 편?
맞아.
미션만 성공하면.
맞아, 맞아, 맞아.
아, 화면. 아, 내 시선 너무 까매. 선글라스 좀 벗고 있어야겠다.
아씨. 기다려, 야, 기, 야, 잡고 있어봐. 아, 들고 시작했다 했어.
아, 빨리 온나.
어. 아, 씨, 어, 개빡치다.
어디지? 남항대교 벗어나고 나면 우리랑 길이 좀 같거든?
응.
가다가 만날 수도 있고. 네?
야, 아직 많이 남았다는 게 아직도 느껴지네. 어이, 후견씨, 넌 어떻게 생각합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지칩니다. 체력적으로 너무 지칩니다. 음.
아,
자, 저희는 아직도 도착을 못했습니다. 아직 가고 있어요.
참 죽겠네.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타이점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낙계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낙계역.
낙계역 저거 찍어줘. 어, 내가 찍을게.
낙계역.
야, 이걸 아직도 챙기고 있었냐?
그러게.
아무튼 낙계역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이제 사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 이제 낙계역을 지나 다대포 항에 지나가면 다대포 해수욕장이 나옵니다.
다대포까지.
수견아,
예.
크림아, 아, 크림아 뒤로 와줘.
끝났다.
어.
재밌다. 저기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재밌어.
연유부터.
자, 저는 저는
생수를 제외한 음식물 섭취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힘들었습니다. 네.
끝이에요?
진짜 힘들어. 더워. 더워서 힘들어. 어지러워. 그래서 무리만 안 하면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다음 여기 크리미
드시고 난 꼭 정리해 주시고
자, 한마디로 하겠습니다. 다시 이딴 거 안 합니다. 이딴 거 안 해!
다음 흑연이 토스.
우리 이제
아, 나 먼저 해? 이거 들고 있어.
얘는 하이라이트야.
일단 많이 덥고요. 많이 힘들고요. 여름엔 다시는 안 할 것 같아요.
드시고 계신다면
엿 같아요.
<laughs>
왜?
아, 진짜 지쳐가지고.
나도 지쳤어.
모두가 지쳤어.
안 지친 사람 없긴 해.
설빙 가서 토스트 사 먹으실?
아, 그럴까?
천재대?
저기 설빙 있잖아.
가자. 우리 가자. 설빙 가서 토스트 사 먹자.
먹고 가자.
볼 수 있음?
빨리 먹.
아직 해가 저기 있어가지고.
어, 빨리 먹고 가자.
빨리 먹고 가자.
계단 진짜 엄청 단 거 먹기 싫은데. 좀 적당히 단 거.
적당히 단 거? 솔직히 추천해줄게. 이거 이거는 너무 달거든? 근데 끝에다가 어, 그거
메뉴 고르는데 엄청 오래 걸려. 빨리 해.